카이스트 물리학과 이번엔 삼 년 선배님을 모셨습니다. 재밌게도 레이저 무기를 연구하시는 분입니다. 딱 많이들 생각하는 게 아, 그죠.
광선검. <laughs>
스타워즈의 라이트세이버.
그러니까 냉전시대 때 이걸 무기로 쓰자. 그게 그 유명한 스타워즈 계획이 됩니다.
그게 그죠. 저희 시간엔 빠질 수가 없죠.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한번 해보죠, 뭐.
아, 그럴까요? 아, 어휴, 깜짝 놀랐네. 와. 제가 댓글을 보다 보니까 어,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도대체 카이스트는 뭐 하는 곳이냐? <laughs> 아, 어쩌다 보니 오늘도 그 오해를 더 굳히지 않을까 약간 걱정이 됩니다. 오늘 밀사친은 카이스트 물리학과 삼 년 선배님을 모셨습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레이저 무기를 연구하시는 분입니다. 이분이 어, 이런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아, 조르고 졸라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자, 김지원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양대 에리카 김지원입니다. 제가 이런 자리에 올 정도로 <laughs> 대단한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최선을 다해서 오늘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김 교수님, 아무래도 이 레이저 무기 하면은 일반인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딱 많이들 생각하는 게 좀 감이 오시는 게 있죠?
광선검.
아, 그죠.
<laughs>
스타워즈의 라이트세이버, 광선검을 항상 떠올릴 텐데요.
네. 네.
사실 이건 물리학자로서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여러분들이 가장 간단하게 생각하면 빛은 서로 상호작용을 안 하잖아요. 그 광선검 보면 빵빵 소리까지 나면서 다 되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빛의 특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그러니까 그분들도 뭐라고 설명하냐면 이거는 플라즈마 건이다.
아, 플라즈마.
예, 플라즈마를 가둬가지고 땡땡땡땡 한 거다 라고 얘기는 하신다고 합니다.
네, 플라즈마는 빛이 아니라 실질적인 물질이 나아가는 거죠.
네. 네, 예, 예.
그래서 우리 흔히 고온의 플라즈마를 갖다가 강하게 쏴갖고 지직 하면서 철판까지 절단하는 이런 응용들이 많이 있죠. 그런 식으로 뭔가가 진짜 튀어나가는 게 그런 광선검이 아닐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거는 절대 빛은 아닙니다. 레이저는 아닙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날 이미 레이저 무기는 거의 실용화 단계에 들어왔잖아요.
네, 거의 들어왔습니다. 거의.
그렇다면은 과연 거기 쓰는 진짜 레이저는 무엇인가, 이걸 먼저 시청자분들께 소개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레이저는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아주 특성이 좋은 센 빛, 에너지가 높은 빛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우리가 목소리를 크게 키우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네,
마이크를 갖고 앰프를 통해 가지고 크게 키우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원하는 목소리만 아주 커지면서 멀리 보낼 수 있잖아요.
네.
레이저는 빛을 갖고 그렇게 한 거예요.
내가 원하는 빛 신호만 어떤 특정 레이저 물질에서 증폭을 시켜서 아주 세고 멀리 나갈 수 있도록 에너지를 크게 키운 빛이 바로 레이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보통의 빛 같으면은 많이 퍼지기도 하고 사실 강하지가 않잖아요.
네, 예.
그런데 레이저는 딱 모아서 아주 증폭을 시켜갖고 직선으로 쫙 날아가는 그런 빛을 만들어내는 거군요.
네, 예, 예.
그렇다면은 이 레이저가 어떻게 그럼 만들어지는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레이저를 만드는 아까도 말했듯이 빛 에너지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전기나 화학 에너지 혹은 태양 에너지도 쓰기도 하는데 그런 에너지를 레이저 물질에다가 공급을 하면 그 물질은 그 공급받은 에너지를 어느 정도 저장을 해요.
음.
그럼 저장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빛 에너지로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빛을 만들어내면 그게 사방팔방으로 그냥 형광등이나 똑같이 빛이 나가는데 거울 두 개를 양쪽에다가 딱 갖다 대면 거울이 만나는 면 사이로 무한왕복을 하면서 그 레이저 물질 안에서는 유도 방출이라는 현상이 일어나요. 즉 들어간 빛이 증폭이 돼가지고 점점 점점 커지다가 어느 이상이 되면 순간적으로 쫙 나오게 돼요. 그러면 그게 레이저가 됩니다.
일종의 펌핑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저 안에, 그죠?
네, 외부에서 열어주는 거를 펌핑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공기 탱크 안에다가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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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어, 아주 공기를 가득 채운 다음에 어느 순간 이게 꽉 차면은 밸브를 딱 열어갖고 휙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비슷합니다. 그래서 들어간 신호만 다시 크게 증폭이 되는 과정을 물질에서 일어나는 과정을 유도 방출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레이저의 약자가 Light Amplification, 즉 빛의 증폭 by Stimulated Emission of Radiation이 바로 유도 방출이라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요 왔다 갔다 하면서 유도 방출 과정이 일어나서 내가 원하는 빛만 증폭이 된다. 그래서 레이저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레이저의 원리에 대해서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떤 특징들이 그러면은 이 좋은 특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제일 먼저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 레이저 하면 단색 생각하시잖아요. 색깔이 있잖아요. 파란색, 빨간색 이런 색깔이 있듯이 단색성이 강하다. 아주 순수한 색깔을 띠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선폭이 아주 좁다라고 전문적인 용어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선폭이 좁을수록 특성이 아주 안정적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게 제일 첫 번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좋은 특징 중에 하나는 거는 안 퍼지는 거.
어, 퍼지지 않는다.
예, 모든 빛은 작게 만들면 많이 퍼집니다. 그렇지만은 레이저는 세상에서 제일 안 퍼지는 빛입니다. 자연계에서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은 레이저는 사람이 만든 가장 인공적인 빛이고 이 레이저 빛보다 안 퍼지면서 멀리 갈 수 있는 빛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
어느 정도냐면 약 한 십 센티미터 지름? 십 센티미터나 요 정도죠.
네네.
달을 갔다 와도 일 점 오 배 정도밖에 안 커져요.
아, 요게 십 센티미터가 갔다 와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된다?
네.
오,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가 삼십팔만 킬로미터니까 칠십육만 킬로미터를 왔다 갔다 해도 어, 요만큼밖에 안 불어난다.
네.
일 점 오 배.
네.
오, 자, 그러면은 이게 퍼지지 않는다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그러면은 에너지가 흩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랑 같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안 퍼진다는 말은 우리가 작게도 만들 수 있다는 말이에요. 즉 렌즈를 같은 거 갖고 포커싱을 시켜 집속하게 되면 다른 빛들은 이따만하게 밖에 안 모여지는데 레이저는 가장 작은 빛으로 모입니다.
음. 아, 모아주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마이크로미터 이하까지 빛을 모아가지고 작게 만들 수가 있죠.
우리 머리카락의 굵기의 한 백분의 일 이하로도 작게 모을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 정도면 그 맞는 부분의 에너지 밀도가 얼마나 높아지냐면 일 제곱미터에 우리 지 표면에 복사되는 게 한 천 와트 per 미터 제곱 정도 되거든요.
음.
그러면 백 마이크로로 하면 약 한 십의 오승 와트 per 센티미터 제곱 되니까 백 제곱미터의 에너지를 모으면 마찬가지가 되죠. 그러니까 그걸 이용하면 이제 반도체 같은 데서 구멍 뚫거나 이럴 때 쓰는 게 거기서 바로 작게 모을 수 있는 것 때문에 합니다.
음. 어, 우리가 보통 전기밥솥이 천 와트에서 이천 와트, 뭐 전자레인지도 그 정도죠. 칠백 와트에서 천 와트 정도인데 그런 거에 한 백 배 정도의 에너지가 갑자기 그 좁은 영역에 쫙 모일 수 있다고 하니까 진짜 그 정도면은 이것저것 다 태워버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레이저 포인터 갖고는 절대 장난을 치면 안 되는 겁니다.
아,
실제적으로 수정체가 렌즈 역할을 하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네.
그러면 순간적으로 그게 모여서 각막에 떨어지게 되면 세포가 순간적으로 죽어버려요. 그렇게 죽은 세포는 다시 회복이 안 됩니다. 점점 점점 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레이저 포인터 갖고 뭐 경기장에서나 비행기 하면 그걸 테러라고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테러 맞아요. 그래서 레이저 무기를 사람한테 직접 조사하는 거는 유엔 협약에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대상으로는 레이저를 못 쓰게 돼 있어요.
어. 레이저가 군사 목적으로 많이 쓰는 데 중에 하나가 전차 같은 데 보면은 레이저 조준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저가 많이 쓰이기 시작한 게 이란 이라크 전쟁 뭐 그 무렵부터인데, 그 당시 이라크군 전차에 탑재되어 있던 이 레이저 거리 측정기 때문에 꽤 많은 이란군 병사들이 전차 쪽을 갖다가 바라보기만 했는데 사실 거기서 시력 손상을 입었다는 거죠.
네.
또 다른 그런 특성들도 많이 있죠.
네. 이게 레이저가 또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시간을 짧게 만들면서 에너지를 유지시킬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일 밀리와트를 예를 들어서 일 나노세컨드로 만든다. 그러면 피크 파워가 예를 들어서 십의 육 승 와트까지 올라갑니다. 단지 일 나노세컨드 동안이지만은 십의 육 승이 되니까 높은 피크 파워가 순간적으로 때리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일 나노세컨드 동안에 아주 뾰족한 송곳으로 빵 찌르는 거하고 같은 효과가 납니다.
아까 우리가 아까 레이저 설명 드릴 때 뭐 공기 탱크나 물 탱크 얘기해 드렸는데, 물 탱크를 갖다가 천천히 부을 수도 있겠지만은 이거 휙 해갖고 일 초에 한꺼번에 부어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이 아프잖아요.
네. 한꺼번에 부어버리는 거. 그쵸.
그거랑 똑같은 얘기겠네요.
같은 원리입니다. 그거를 펄스 레이저라고 합니다.
아, 네.
여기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열이 안 나요. 피크 파워는 높아도 에너지는 작으니까 열이 작게 나죠.
네.
그러다 보니까 가공은 되는데 이게 손상이 적어요. 그 피부과에서 내오는 거는 피크 파워가 높으니까 첨두 출력이 아주 높은데 에너지는 낮으니까 점, 세포를 죽일 수는 있는데 화상은 안 입는 거죠. 그래서 레이저는 이런 에너지를 전달하는 수단도 되지만 이런 과학 현상을 측정하거나 가공하거나 이런데 뭐 광범위하게 쓸 수가 있는 거죠. 레이저 무기는 그 중에서 단순히 에너지 전달하는 것만 딱 들고 온 거예요.
<laughs> 아니, 그렇다면은 이런 레이저를 어떻게 맨 처음 만들 생각을 하게 됐을까요?
그냥 레이저가 목소리를 키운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빛을 증폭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였는데 사람들은 다 빛을 증폭을 하고 싶어 했는데 빛 에너지가 음성 이런 목소리보다는 에너지가 훨씬 높으니까 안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이론을 제안한 분이 계신데 바로 그분이 그 유명한 아인슈타인입니다.
<laughs> 아인슈타인 박사님께서 그 얘기까지 하셨어요?
예, 처음으로 천구백십칠 년에 유도방출이라는 개념을 처음 도입해가지고 레이저 equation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빛을 증폭할 수 있어라는 말을 처음으로 이론적으로 제시한 게 아인슈타인이에요. 우리가 그 아는 상대성 이론하는 그 아인슈타인 박사님입니다.
야, 근데 그 아인슈타인 박사님 시절에 그 천구백십 년대, 이십 년대 만들어진 건 아니잖아요.
네, 이론으로 하고 나서 실제로 실험으로 레이저의 비스무리한 게 구현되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네.
빛을 증폭하는 것 이전에는 microwave를 실제 증폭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그거를 처음으로 한 게 천구백오십삼 년에 타운스하고 셸로우라는 박사님께서 microwave를 증폭을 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레이저의 L자를, 라이트를 M으로 바꾼, microwave로 바꾼 거예요.
네.
그걸 만들고 처음으로 구현을 하고 그걸로 노벨상을 받으십니다.
어, 빛이랑 전파는 사실 다 똑같은 전자기파니까 어, 그러면은 전파가 됐다고 하면은 빛도 가능성이 있겠다 이 생각을 당연히 하겠네요.
예, 당연히 할 수 있는데 이분들이 그때 약간 실수를 한 게 빛은 microwave보다 약 한 천 배 정도, 천 배 이상 주파수가 훨씬 높죠.
네. 그죠. 주파수가 높죠.
아, 이런 거는 존재할 수가 없어가지고 안 된다고 거절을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에 이다나 같은 분이신데 되게 유명하신 분이 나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마인만이라는 분이 루비로 펌핑을 해가지고 루비 레이저를 실제로 만들고 대중에 공개를 합니다. 처음에 레이저를 만들으니까 사람들이 이거 뭐야 했겠죠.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이 생각이 <laughs> 나왔겠네요.
예, 그 다음에 처음에는 이거 안 되는 거야 하면서 reject을 먹었다 그래요. 그래서 <laughs> 저널에 냈는데 되게 유명한 저널인데 그냥 거절을 했대요. 그러니까 이분이 열이 받아서 신문 기자들을 모아놓고 네, 기자회견으로 때려버립니다.
기자회견으로.
레이저를 직접 시연해버려요.
어, 시연을 하려면은 뭔가 확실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이런 실험을 해야 될 텐데 어떤 실험을 했나요?
네. 그때 당시에 얘기로는 풍선을 터뜨렸다라고 얘기합니다.
<laughs> 아, 풍선을 갖다 놓고 레이저 쏴갖고 빵 터트리는 거요?
네. 네.
어, 그러면은 저희 시간은 빠질 수가 없죠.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laughs> 아, 그럴까요?
한번 해보죠, 뭐. 네.
지금 그래서 우리 풍선을 불어갖고 하나 설치해 놨는데요. 그래도 우리 레이저를 다루는 건데 안전을 위해서 역시 보안경을 써야겠죠?
네, 무조건 써야 됩니다. 네.
네, 안전을 위해서 보안경을 먼저 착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는 레이저 포인터 중에 조금 강한 것 같다 갖고 왔는데 요걸로는 터질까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아, 열심히 제가 음, 모아서 하는데 어, 아, 이거 터질 것 같지 않네요. 아, 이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아, 이거 실망하실 것 같은데 어떡하죠 이거?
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센 거 들고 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 역시 오, 진짜 좀 강력해 보이는데요?
아, 이거는 지금 쓰신 거에 약 한 천 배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자, 돌려서 한번 맞춰볼게요. 되는지 안 되는지.
레이저빔이 왔는데, 어?
네, 괜찮죠? 실제적으로 빔 작게 만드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아, 이건 아직 좀 많이 넓군요. 그래서 에너지가 많이 퍼져 있군요.
예, 많이 넓어요. 네.
아, 이제 빛을 초점을 맞추고 계시는군요. 빛을 잘 모아서. 아, 어휴, 깜짝 놀랐네. 와.
처음에 시작할 때는 퍼져 있어 놓으니까 밀도가 낮으니까 열이 안 나다가 모으니까 에너지가 집중이 되면서 풍선이 빵 하고 터진 겁니다.
네네.
이렇게 풍선은 터뜨릴 수 있었는데 실제적으로는 출력이 너무 낮았기 때문에 군사용으로는 쓸 데가 별로 없었죠.
네.
그것이 처음으로 사용되기 시작할 때가 뭐였냐면 이게 안 퍼진다라고 했잖아요. 멀리 갔다 올 수 있다고.
네네.
그러니까 레이저 지시기, 즉 레이저를 딱 포인트를 하면 그 부분에다가 폭탄이나 이런 거를 유도를 하는 이런 쪽으로 처음에는 사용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죠. 그게 한 베트남 전쟁 무렵부터 많이 사용이 됐죠.
네.
베트남전 초기만 하더라도 이 차 세계대전 때와 마찬가지로 폭격이라고 하면은 그냥 하늘에서 이 무유도 폭탄을 쏟아붓는 그런 형식으로 많이 진행이 됐는데, 이게 명중률이 워낙 낮다 보니까 야, 어떻게 하면 이걸 명중률을 높일 수 있을까? 그 방법으로 레이저 지시기를 이용한 방법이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한 거죠.
네.
제가 또 생각이 나는 게 추억의 게임 아직도 많이 하지만, 그죠?
스타크래프트요. <laughs>
스타크래프트에서도 보면 왜 테란의 고스트가 빨간 점으로 표시하면 핵폭탄이 떨어지잖아요.
네.
근데 사실 거기 쓰는 레이저는 그렇게 빨간 빛이 나오는 건 아니죠?
레이저는 원래대로라면 보이지는 않거든요. 타겟에서 빨간 빛이 보이면 적군도 어 레이저가 찍히는 거 안다라고 되고 쏜 사람의 위치가 적발이 되기 때문에 그게 안 보이도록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이유는 다 먼지 때문이에요.
아.
먼지에서 산란이 돼가지고 그 길을 보는 거라서 사실은 그렇게 보이면 안 되는 거죠.
하지만 역시 우리가 레이저건의 로망을 또 버릴 수가 없잖아요.
네, 맞죠.
그 레이저건의 로망도 오래지 않아서 구체화되기 시작하죠.
네, 특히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냉전 시대니까 이걸 무기로 쓰자 아이디어가 구체화되기 시작했죠.
냉전 시대네.
그게 그 유명한 스타워즈 계획이 됩니다.
그게 그죠. 그렇습니다. 에스디아이라고 하는 우주 공간에서 소련으로부터 날아오는 핵탄도 미사일을 격추시키자, 레이저로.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실패했잖아요.
예, 그 당시에는 실패했습니다.
도대체 그때는 왜 실패한 건가요?
일단 원하는 출력을 내지를 못했어요.
아, 충분히 강하지 못했다?
네, 예. 실제적으로 탄도미사일이든지 미사일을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메가와트의 출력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그 당시 그 메가와트의 출력을 낼 수 있는 기술이 그 당시에는 화학 레이저라든지 아주 좋지 않은 특성을 가진 레이저밖에 없었어요.
아, 그럼 화학 레이저라고 하면은 레이저 물질이 일반적인 그런 고체가 아니라 뭐 다른 물질이었다는 거죠?
네. 네, 화학 물질, 화학 반응을 이용해서 레이저를 하는데, 그 당시 많이 썼던 게 불산이라고 얘기해요.
음,
에이치에프.
음,
이런 불산이라든지 다이, 이런 물질들이 에너지는 출력은 높일 수 있는데 아주 유독한 물질이잖아요.
아, 맞아요.
그 다음에 유리도 녹이고 사람한테 아주 치명적인 거죠.
불산은 유리도 녹이고, 아우, 어, 치명적이죠.
그거를 또 레이저를 만들어 놓으니까 효율이 낮아요. 그러다 보니까 레이저 시스템을 출력을 크기 위해서는 아주 커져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그 당시에 계획된 레이저의 사이즈가 거의 공장 하나, 실제적으로 공장 하나 사이즈였다고 합니다.
아,
그것도 한두 번 쓰면 못 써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도 너무 어렵고 유독하고 관리가 어렵고, 그러니까 셧다운이 돼버리고 말았죠.
아, 하지만 우리 물리학자들이 그런 뭐 한때 기술적 장벽에 마냥 좌절할 수만은 없겠죠. 그러한 기술적 난제를 갖다가 오늘날 해결했으니까 우리 김 교수님이 또 이렇게 각광받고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도대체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던 건가요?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 초반에 아주 중요한 기술 두 가지가 개발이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광섬유 기술입니다. 바로 요겁니다.
아, 광섬유.
네.
드론을 잡는 그 킬러 무기로 레이저 지향성 무기, 레이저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레이저 무기를 갖다가 광섬유로 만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가장 중요한 원리가 뭐냐 그러면 전반사라는 특징입니다.
아, 전반사. 아, 지금 여기서 다 반사되고 있군요. 백 퍼센트.
네, 투과가 안 되면 전부 다 반사가 돼야 되겠죠.
드론 같은 거 정도는 충분히 상대할 수준이겠네요.
삼 초를 딱 대고 있으면 뚝 따라가면서 쫓아가면서 구멍이 뽕 하고 나는 거죠. 미국의 최종 목표는 메가와트입니다. 그건 드론용이 아니고요. 탄도미사일용입니다. 메가와트는요.
야, 사십 년 전 그 레이건의 꿈이 이제야 실현되는 거군요.
레이저의 본격적인 무기가로 들어가는 데는 아주 기가 막힌 성질을 광섬유가 가지게 되는 거죠.